왁구가 나라죠.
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쿠피디 친구입니다. 저는 이 더쿠피디랑 대학교 과 동기인데 그때 같은 동아리를 하면서 친해지게 됐어요. 근데 처음에는 친해지기가 좀 두려웠는데 같이 좋아하는 가수가 똑같더라고요. 보아를 좋아했었는데 그래서 보아 얘기하고 보아 일본 노래 부르면서 많이 친해지게 됐습니다. 왜냐면은 보아 일본 노래까지 이렇게 가사를 외우면서 부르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상당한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고 그거를 계기로 이렇게 좀 망나니 같은 친구와도 친해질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 대한 비판은 자제해 주실래요? <laughs>
보아를 좋아하는 바람에 이런 이상한 친구를 만나게 되었네요. 어릴 때는 좀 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남중 나오고 고등학교도 남자반이었는데 이제 막 덕질을 남자애들이 그렇게 덕질을 딥하게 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덕질 하는 거를 이렇게 티를 내면은 되게 유별난 친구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때는 좀 일코를 하고 그냥 아, 뭐 보아 좋아해 정도였는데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는 뭐 숨길 필요가 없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SM에서 오디션을 봤어요. 분야별로 외모장, 모델장, 개그장, 연기장 뭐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사람을 뽑았어요.
아,
근데 저도 저의 그 주제를 잘 알기 때문에 다른 걸로 나갈 수 없겠고 개그장으로 한번 나가보자. <laughs> 가면은 왠지 또 뭐 연예인 볼 수도 있는 거고 해서 개그장에 지원을 해서 가게 되었죠.
맞죠.
막 별거 다 했어요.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그때 보아 My Name 췄거든요.
불러줄래 My name. Don't wanna fake it. 너를 알게 된 후 매일 기다릴 I got to make it.
My Name 추고 막 만담하고 나름 연예인 보러 간 거지만 준비는 해갔죠. 준비를 해갔는데 보아는 못 보고 그 이수만 <laughs> 선생님만 보고 왔어요. 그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그 오라가 있었어요. 여유로운 느낌, 그 돈이 많은 사람 <laughs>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흠.
근데 우리 때도 그런 루머가 있었거든요. 오디션 보러 가면은 이마를 이렇게 까라 그러고 얼굴을 본다.
아, 네.
근데 진짜로 이마를 이렇게 까라 그래요.
아,
이마를 이렇게 까라 그래서 이마를 이렇게 깠는데 제가 너무 창피해서 이마를 되게 대충 깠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예쁘고 잘생긴 애들한테는 아, 이마 더 올려봐 이러는데 저는 그냥 훅 지나가시더라고요.
보아 좋아하면서 보아 짤 찌려고 포토샵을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친절한 금자씨 영화 나왔을 때 그 포스터가 되게 지금까지 없던 포스터여갖고 상당히 합성 밈으로 많이 쓰였어요.
네. 네.
근데 그거 이제 보아를 합성해서 포스터를 만들었는데 보아가 라디오에 나와서 그 친절한 보아씨 합성한 거를 핸드폰 배경화면으로 해놨다고 방송에서 말을 하더라고요.
오.
저 진짜 그때 울었어요.
최애 핸드폰 배경화면을?
그쵸. 나의 작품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
누나 보고 있나요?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30 쪽이기 때문에 좀 가기가 부담스러운데 옛날에는 많이 다녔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까지는 많이 다녔었죠. 저 중학교 때만 해도 지금처럼 남덕들이 많지가 않았고 여솔인데 여덕이 엄청 많았어요. 보아가 유독 여덕이 많은 가수기도 했죠.
그렇죠.
그래서 가면은 일단 뭐 저 혼자 남자인 것 같은 느낌? 그런 소외감? 그런 거를 좀 받았었죠. 다른 건 없고 제가 키가 좀 커요.
몇인가요?
키가 80인데
어허, 79네요.
네, 아 80이에요. 80인데 스탠딩에 들어가는 거에 제한이 있어요. 키가 크면은 스탠딩에 서면은 뭐 뒷사람들이 안 보이기도 하고 카메라에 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좀 키가 큰 사람의 입장을, 스탠딩 입장을 제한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좀 그때는 서럽고, 옛날에는 막 그냥 아 이렇게 쭈그려서 볼게요 라고 하면은 들여보내주는 경우도 종종 있었던 것 같은데 요새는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요새는 무조건 그냥 안 돼, 못 들어가 라고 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좋아하는 아이돌 있죠. 막 딥하게 덕질을 하면서 파지는 않지만 그냥 그 방송 보면서 좀 괜찮은 친구다 이런 생각, 푸드 보면서 남돌의 눈을 떴다고 해야 되나?
누구?
너를 보던 그 순간 Pick me, pick me, pick me. 시선 고정 너에게 Pick me, pick me, 눈부신 shining shining.
남자의 눈을 뜬 건 아니고 남돌의 눈을 떴는데, 그때 푸듀 보면은 저는 1픽이 윤지성이었는데 왜 좋아했냐면 일단 저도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제 아이돌 팔 때 너무너무 막 멋있고 막 예쁘고 이런 사람보다 인간미 있고 나한테 공감대를 줄 수 있는 아이돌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음. 인정, 인정. 음.
그래서 윤지성 씨 진짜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네, 앨범도 사고, 제가 대만에 놀러 갔었는데 <laughs> 대만에서 원원 앨범을, 포카가 한국 포카랑 달라요.
지성 씨. 아, 그래요?
들어있는 게. 그래갖고 이제 회사 사람들 부탁도 받고 해서 이제 대만 돌아다니면서 앨범을 몇 개를 구해왔죠.
워너원 앨범이요?
네, 워너원 앨범을.
네.
하지만 윤지성 포카는 나오지 않았어요.
덕계모시네요.
윤지성 포카를 가진 분과 이제 맞교환을 하러 갔었는데 그분이 되게 당황하더라고요. 좀 기골이 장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남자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왜요? 아, 여자분이 나오셨나요, 그분?
그랬었습니다. 여자분이라고 칭하기도 뭐한 여성 청소년분이 나오셨.
<laughs> 귀엽네요.
우리나라의 미래가 제 앞에 나와 있었어요.
음흠.
아주 챙겨봤죠. 어제 본방도 챙겨보고 좀 씁쓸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죠. 저와 대학교 동아리 채팅창에 서로 뽑아달라고.
에, 이 친구는 네 1pick 말해도 돼?
<laughs> 아니, 안 돼.
안 돼? 하여튼 이 친구의 1pick은 데뷔를 했고 저의 1pick은 데뷔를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짜증나네요. 동아리방에 이제 뽑아주면은 커피 기프티콘 보내준다고 해서, 근데 애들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딴 걸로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애들 인증샷 보내줬는데?
한 명 보냈잖아. 한 명 보내.
3명 보냈어.
아, 진짜?
응.
나 이거 한번 확인만 해볼게. 제가 어제 술을 먹으면서 그거를 봐갖고. 그러네?
야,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얼마나 애들이 열심히 했는데.
아니야, 그러게. 셋. 오. 오. 오늘 보내줘야겠네.
아, 진짜.
제 1pick을 뽑아주신 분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뷔는 못했지만. 제 1pick은 금동이었습니다.
금동이 아니에요.
네, 금동현이었는데 제가 어릴 때는 남자 아이돌을 왜 좋아했냐면은 내가 동경할 수 있고 되게 멋있는? 그러니까 어릴 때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아이돌을 하잖아요. 저희 학창 시절에는.
그쵸, 그쵸. 오빠죠?
근데 지금은 이제 멋있고 닮고 싶고 이런 워너비보다는 부성애라고 해야 할까? <laughs> 좀 부성애가 생기는 친구들이 좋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딱 프듀 X101 시작할 때 눈에 들어왔던 친구가 이진우랑 그리고 금동현이랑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음. 음. 완전 애기픽, 유아픽이네.
내가 진짜 사고만 <laughs> 일찍 쳤으면은 저 나이 때 아이들을 아들로 가질 수도 있었던 거잖아.
그지, 그지.
좀 그런 귀엽고 이렇게 동생 같고 조카 같고 이런 친구들한테 좀 마음이 가더라고요. 안쓰럽고 하니까. 그래서 1pick이 금동현이었는데 떨어졌죠. 아니, 그 역대 프듀 시즌을 보면은 그 프듀에서 데뷔하지 못했더라도 되게 잘 된 사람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저희 금동현 씨가 아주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앞길이 창창하고 구만리인데 이제 걸어가야 될 길이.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자기 스스로가 되게 좋아지잖아요. 그런 게 가장 큰 이점인 것 같고, 되게 철학적인 얘기기는 한데 사람을 어떤 상대방을 이렇게 좋아하는 감정이나 마음을 가지면은 자기 스스로도 그런 좋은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내 마음이 안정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더쿠 스튜디오 1탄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요청이 많다면 2탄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쿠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